성경 말씀 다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 시편 59편 1절부터 5절, 그리고 신약은 마가복음 1장 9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먼저 시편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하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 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아멘. 우리 마가복음 말씀 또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갈릴리 나사렛으로부터 와서 요단강에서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이 수종 들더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 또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일이 있었지만 저희를 지켜주시고 또 믿음으로 주님께 나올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구약의 말씀과 신약의 마가복음을 통하여 주님의 교훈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온 한 사람 한 사람 임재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신앙생활이 더욱더 성숙할 수 있는, 그리하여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귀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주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우들 또 여러 모양으로 또 사정 때문에 함께하지 못한 교우들이 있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주님 지켜주시고 또 기쁜 얼굴로 만날 수 있는 은혜를 저희 모두에게 내리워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믿음 생활, 종교 생활은 머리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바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소개해 주었던 헨리 나우엔, 그는 20세기 북미에서 가장 존경받는 목회자였습니다. 그는 예일대와 하버드대에서 기도에 관하여 가르치는 교수였습니다. 그가 기도에 관한 현대인들의 반응을 이렇게 안타까워했습니다. 급한 용무와 긴급 상황으로 점철된 듯한 사회에서 기도란 어울리지 않는 행동처럼 보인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는 일에 뛰어드는 것이 기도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우리는 기도를 다른 급한 일이 없을 때나 하는 일로 치부하게 되었다. 기도하지 않는 현대인들, 또 우리의 믿음의 생활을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오늘 본문의 다윗은 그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을 찾아 기도했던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부제에 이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집을 지킨 때라고 제목 나와 있습니다. 사울이 누구입니까? 그는 이스라엘의 첫 번째 왕이었습니다. 사울은 그 당시 하나님의 대리자였던 사무엘 선지자에게 기름을 부음받고 최초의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윗은 누구입니까? 그는 그 당시 유다 지파에 속한 이새라고 하는 사람의 막내 아들, 여덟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울과 다윗의 관계는 한 나라의 왕, 그러나 또 한 사람은 일개 백성의 막내 아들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왜 사울이 사람을 보내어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까? 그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이야기는 다윗과 골리앗의 전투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골리앗, 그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원수국가였던 블레셋의 장군이었습니다. 그는 고대 아낙 자손의 후예로서 그 키가 무려 290cm, 6규빗 한 뼘 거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골리앗과 싸웠습니다. 다윗은 물맷돌로 골리앗을 쓰러뜨렸습니다. 문제는 이 전투 이후의 상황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이 아니라 이제는 다윗을 칭송하였고 다윗을 좋아했고 다윗을 높였습니다. 이러한 백성들의 반응에 대해서 사울 왕은 시기심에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불안했습니다. 자신의 권력, 왕의 자리를 빼앗기지 않을까 불안한 것입니다. 심지어는 자신의 딸 미갈을 다윗과 결혼시키기까지 했습니다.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의 시기심과 불안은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죽이려고 자객들을 몰래 그의 집에 보냈던 것입니다. 다윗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가 무엇을 잘못했단 말입니까? 그는 다만 전쟁의 위기에서 나라를 구한 것뿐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어려서부터 경험한 하나님의 도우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을 향한 믿음, 그 원칙대로 행동했고 또 말했을 뿐입니다. 다윗은 현재 자기가 당하는 죽음의 위기, 급박한 상황의 전개 앞에서 너무나도 억울했습니다. 오늘 읽은 기도의 내용 3절과 4절을 제가 다시 읽습니다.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하오니 여호와여, 이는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 다시 말해서 잘못 저지른 실수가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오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 주소서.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 왕의 군사들을 강한 자들이라고 표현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상대해야만 세력은 어떤 한 개인이 아니었습니다. 사울 왕, 그리고 그의 신하, 그의 호위병, 그에게 속한 모든 세력들이었습니다. 다윗은 혼자 힘으로 그들을 이길 수가 없었습니다. 다윗이 의지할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었습니다. 오늘 함께 읽지 않았지만 16절, 17절에 그는 이렇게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환난 날에 피난처이심이니이다. 나의 힘이시여, 내가 주께 찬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여러분의 기도가 무엇입니까? 다윗에게 있어서 기도란 자신의 억울한 사정을 변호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는 것이었습니다. 신약의 본문을 살펴봅니다. 이 마가복음은 예수를 이렇게 소개하면서 시작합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하나님의 아들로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등장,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미리 준비하던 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세례자 요한이었습니다. 그는 에세네 파에 속한 자로서 철저한 금욕 생활을 추구했습니다. 마가복음 1장 6절입니다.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메뚜기와 석청을 먹더라. 이 세례 요한은 요단강에서 회례, 세례, 침례라고 하죠. 물속에 잠기는 그 세례를 요단강에서 전파하였고 온 유대 지방과 예루살렘 사람들이 그에게 와서 죄를 고백하고 세례를 받았습니다. 한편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는 30세쯤 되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합니다. 예수는 토라, 율법을 묵상하고 기도를 실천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했던 것입니다. 예수는 자신의 고향 나사렛에서 요단강으로 이동하였습니다. 그는 요단강에서 회개 세례를 받았습니다. 예수, 그는 인간으로서 어떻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로 인식했는지 마가복음의 저자는 그 해답을 이렇게 제시합니다. 10절과 11절입니다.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자기에게 내려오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나기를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하시니라. 여기서 성령은 거룩한 영, 하나님의 영을 말합니다. 예수가 자신의 존재, 자신의 정체성, 사명을 깨닫게 된 것은 세례의 독특한 경험 때문이었습니다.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 당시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왔고 그에게 회개를 의미하는 물세례, 침례를 받았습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예수였습니다. 나사렛 예수에게 있어서 세례는 단지 형식적인 종교의식이 아니었습니다. 나사렛 예수에게 있어서 세례는 신비로운 하나님 경험의 기회, 하나님 체험의 장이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분명히 얘기합니다. 하늘이 갈라졌다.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왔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났다. 이러한 신비 체험은 보통 사람에게 일생일대 한 번쯤 찾아오는 기회가 아닐까 합니다. 세례 이후 예수는 그와 정반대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12절 13절입니다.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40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니라. 예수를 광야로 밀어낸 분은 성령 하나님의 영이었습니다. 자, 마가복음의 저자는 세례 때에 하늘이 열리고 예수에게 임하신 성령을 어떻게 표현하신지 다시 보십시오. 10절에 성령이 비둘기 같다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비둘기는 평화의 상징이면서 또한 사랑과 순결을 의미합니다. 사랑, 순결, 평화의 성령 하나님의 영이 이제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예수를 광야로 매몰차게 밀어내셨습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예수를 기다리고 있던 것은 사탄, 즉 악마의 우두머리였습니다. 구약의 욥기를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욥은 고대 우스 땅에 거하면서 정직하고 의롭게 살았던 사람이었고 하나님을 잘 경외함으로 축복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욥은 한순간 재산을 모두 잃게 되고 10명의 자녀들이 죽음에 이르는 불행을 겪게 됩니다. 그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자기의 힘든 마음을 고백했습니다. 내가 앞으로 가도 하나님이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하나님의 뜻은 일정하시니 누가 능히 돌이키랴. 그런즉 내게 작정하실 것을 이루실 것이라. 욥이 고난과 불행을 당했을 때 그는 하나님이 없는 것과 같은 부재를 경험하고 힘들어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하나님의 부재 경험은 또한 욥 자신을 성숙하게 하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랑과 평화와 순결의 영이신 성령께서는 예수를 광야로 내쫓으시고 그곳에서 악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에게 있어서 세례에서 하나님 경험이 천국이라고 한다면 광야에서 경험은 지옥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설교를 정리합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기도란 억울한 사정을 호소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입니다. 나사렛 예수, 그는 우리와 동일한 인간으로서 세례를 통하여 신비로운 하나님 경험을 했지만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그 반대의 경험, 광야의 악마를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천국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의 부재를 경험하며 지옥과 같은 고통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어떠한 경우에서든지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의 깊은 의도, 그분의 사랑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기도는 우리의 신앙생활의 핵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